솔로몬의 행각에서의 베드로의 메시지 행 3장 11에서 26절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칭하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기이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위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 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촉속이 너의 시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설교 제목 약속의 주님은 1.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구주십니다. 땅 위의 모든 촉속이 아브라함의 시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는 약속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아브라함은 나의 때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요. 856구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녀 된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예수님을 보고 즐거워해야 할 것입니다. 2. 모세에게 주신 약속의 선지자이십니다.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원으로 충성하였습니다. A35. 그러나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은 그의 집 맡으신 아들로 충성하였습니다. A32. 죽기까지 충성하신 예수는 모세 때에 약속된 바로 그 선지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3. 모든 선지자에게 약속하신 메시아십니다. 하나님의 종, 거룩하고 의로운 분은 이사야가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4. 421, 5311. 모든 선지자의 예언의 초점은 예수께 맞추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예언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알아보지 못한 유대인들은 생명의 그리스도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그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모든 메시아적인 희망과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다 이루었다요, 1930. 아멘.